네, 안녕하세요. 스페인에서 온 클래식 기타리스트 두루미알입니다. 오늘은 기타 레슨이 아니라 지게차 레슨 좀 할 건데, 자, 이 지게차 좀 볼게요. 이 지게차는 우리가 현장이나 물류센터 가장 많이 쓰는 3톤짜리 지게차거든요. 네, 차로 치면은 이게 한 소나타급 가장 표준적인 거예요. 이거 좀 더 큰 그랜저급 5톤짜리도 있고 좀 더 작은 아반떼 정도 되는 한 2.5톤짜리 있거든요. 지게차를 처음 하실 때 제일 난관에 부딪히는 게 이 포크가 짐을 향해 들어갔을 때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수평을 맞춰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, 문제는 짐을 뜨고 나서 빠질 때 안 빠져요. 왜 안 빠질까요? 중량물 약 한 2톤이 넘는 이 자재를 들었을 때 바퀴가 가라앉습니다. 바퀴가 가라앉기 때문에 내가 들어갔던 각도가 나올 때는 그 각도가 아닌 거죠. 지금부터 시범 한번 보여드릴 건데, 이거를 쉽게, 굉장히 쉽게 빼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어떤 노하우냐면은 쉽게 말해서 가위, 바위, 보. 다시요. 가위, 바위, 보. 이 기술로 빠져나올 거거든요. 자, 지금부터 지게차 시동을 걸 거니까 목소리가 안 들릴 거예요. 목소리 안 들리는 거는 자막 처리할 테니까요. 자, 이쪽을 좀 볼게요. 자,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어요. 앞에 보시면은 앞에 포크가 평형을 맞췄기 때문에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는데, 이 상태가 나오는 것도 문제가 없습니다. 문제가 없죠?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짐을 들었을 때 한 번 들고 나면은 앞으로 숙여지기 때문에 이 상태로는 내렸을 때 빠져나오기 위에 걸리죠. 자, 이거를 쉽게 빠져나가는데, 자, 같이 가볼게요. 자, 들어갔습니다. 자, 짐을 떴어요.
그리고 다시 일단 원위치 할게요. 여기서부터 안 빠지거든요. 이쪽 손 좀 찍어주세요. 손만 좀 찍어주세요. 여기서부터 지게차 레바가 몇 가지가 있는 곳이 있는데, 보통 이거는 위아래 움직이는 거, 얘는 각도 조절하는 거, 얘는 side shift, 얘는 없는 게 많기 때문에 얘는 빼겠습니다. 일단 두 개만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앞에 봐주시고요. 앞에 지금 완전히 물려있는 상태거든요. 다시 레바 가위 갈게요. 가위, 가위 두 개를 같이 잡습니다. 같이 잡고 가위, 가위, 그 다음 주먹으로 가위, 보. 굉장히 쉽게 빠져나와요. 다시 해볼까요? 자, 들었다가 내려놓고 다시 갈게요. 가위, 바위, 보예요. 가위는 한 번, 바위는 두 번, 보는 뭐 조정하는 거니까 가보겠습니다. 다시, 즉 두 손을 가위, 바위, 보. 굉장히 쉽게 빠져나오거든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발 빼볼게요. 후진기가 좋고요. 가위, 바위, 보. 사이즈 안 풀어집니다. 한 번만 더, 마지막 한 번만 더. 자, 가위, 바위, 보. 이런 중량물들은 이런 팔레트라 그래서 굉장히 간격이 넓은 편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게차 포크 들어갔다가 빠지기 굉장히 쉽거든요. 근데 이제 어떤 것들은 이 간격이 좁은 것도 있어요. 특히 목재 같은 경우, 구조재나 방부목이나 합판이나 수입 OSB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폭이 좁은 게 있습니다. 그것도 이렇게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. 그렇게 빠져나오는 방법들은 오늘은 완전히 초보분들, 처음 내가 지게차 하신 분 제가 팁을 알려드린 거고, 그 다음에 정말 간격이 좁은 경우 또 빼는 거는 제가 어떻게 지게차를 밀어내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 방법은 제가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